저 남성분들 슬릭백을 추시는데? 슬릭백 챌린지 하고 계시는데?
아 진짜? 가위바위보 하자.
슬릭백.
안 내면 진 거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오케이, 가자. 눈싸람.
뭔데?
멘트는 이거야. 슬릭백 대결을 신청한다.
오케이.
잘한다고 한다.
슬릭백 대결을 신청합니다.
슬릭백. 끝까지 해. 슬릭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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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릭백. 혹시 있잖아요. 부탁 하나만 해도 돼요?
네.
들어줄 거예요?
일단 들어보고요. 그냥 한강에 미친 애잖아. 나 이제 31살이야, 언니. 그땐 30살이었으니까 체감을 못했지만 나 31살이라고.